그 시절 모두가 믿었던 황당했던 고대 마법, 판타지 배경으로 된 게임이나 소설에서는 장비에다가 룬을 새겨지는 무기나 정령이 깃들었다고 전해지는 전설의 무기처럼 현실적인 역사를 기반하여 만들어지는 게 대부분이지만 유독 바이킹 문화와 밀접한 연관성이 있다. 그런데 막상 이것을 조금만 접근해서 보면 단순하기 넘어서 황당하다고 느끼게 될 것이다. 과거 바이킹 시대 창이 스웨덴 고틀란드에서 발견이 되었는데 이 창은 팔백 년대로 추정이 되는 창이었는데 이 창을 보면 묘한 룬문자가 자리를 잡고 있다. 그런데 현대의 많은 과학자들이 해석을 한 결과 창 주인은 라니꼬고 만든 이는 보포스다 라고 적혀 있었다고 한다. 이는 현대판으로 보면 군대에 가서 받는 총기에 적힌 총기 번호랑 다를 게 없는 기록이었다고 보면 된다. 아무래도 모든 일에 이유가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 당시 수준의 과학으로는 설명하기 힘든 것은 마주했을 때 신화와 전설을 활용했던 것이라고 본다. 비슷한 사례로 중국에서는 인철검이라고 해서 죽은 사람의 뼈가루를 제작 과정에 섞어서 도검을 만들게 되었는데 이 기원은 우리나라에서 삼백 년 이상 차이가 있지만 이렇게 만들어진 도검은 중국의 황실 특수감찬단의 무기로 다른 무기보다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기도 했다고 한다.